저희가 AI 컨텐츠를 한다라고 했을 때 가장 차별적인 거는 K-driven AI 컨텐츠일 것 같아요. 북미의 빅테크사에서 제공하는 이제 솔루션들은 서양에 대한 인물, 배경, 사실 이런 것들은 되게 quality가 좋은데 한국적인 것들은 아직까지 한계는 있습니다. 목소리도 마찬가지고요. 서양향의 그래픽 비주얼을 담은 AI 영상은 그 어떠한 제작사도 쉽게 만들 수 있거든요. 그렇지만 K 정서, 즉 한국적인 AI 컨텐츠는 이엔엠밖에 만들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희는 한국적인 데이터를 확보하는 것에 좀 집중하고 있어요.
아니, 다른 건 아니고 이백삼 호 있지? 아니, 지금 그 집에 없어서 난리야. 맨날 밖에서 돈 내려다가.
아파트라는 작품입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캐릭터는 저를 모델로 했습니다. 경비원으로 제가 출연하는데요. 다양한 인물들 다 저희 팀원들이 모델을 했고요. 에이아이가 만든 가상의 인물들이 아니라 실존하는 인물들을 저희가 학습해서 데이터화하여 AI 영화에 등장시킴으로써 좀 더 사실감 있고 몰입을 할 수 있는 컨텐츠로 제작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갖고 있는 다양한 솔루션들을 통해서 소재의 제한 없이, 장르적 제약이 없이 고품질 컨텐츠 많이 만들어지길 기대하고 있고요. 또 역량 있는 크리에이터들이 많이 발굴되고 많은 컨텐츠들 만들 수 있게 저희가 지원할 예정입니다. 어, 실제 저희 내부에는 많은 크리에이터들이 저희와 같이 협업을 하고 있고 국내 AI 컨텐츠 산업의 기반을 같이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